암호화폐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가 코인 관련 대규모 사업을 암시하며 이 코인들이 무려 7000배라는 폭등을 보여줄 것으로 예고되고 있습니다. 작게 10만원만 투자해도 수백만원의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이 코인들의 정체를 지금 바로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암호화폐와 관련된 위대한 일을 할 것이라며 대규모 사업을 암시하는 발언을 한 것은 물론 트럼프의 디파이 프로젝트가 이더리움과 에이브 그리고 체인링크 등 대량으로 매집한 정황이 포착되면서 관련 코인들이 급등하고 있는데요. 특히 에이브는 트럼프의 디파이 프로젝트의 기반으로 활용되며 단기간 200% 이상 상승했고 체인링크도 마찬가지로 매수 소식 이후 30% 급등했습니다. 이와 함께 RWA 메타의 대표 코인인 온도파이낸스가 최근 230% 폭등하며 신고점에 가까워지고 있죠. 또한 트럼프는 AI 분야와 가상자산을 연계한 새로운 산업도 언급했는데요. 이와 관련하여 일론 머스크와 데이비드 삭스가 AI와 암호화폐를 담당할 크립토차르 직책의 인물로 임명되었습니다. 특히 데이비드 삭스는 밈코인 열풍을 이끄는 인물로 그가 지원하는 솔라나는 저점으로부터 3600% 상승하기도 했죠. 정리하자면 트럼프의 암호화폐 관련 계획과 연관된 디파이, RWA, AI, 밈코인, 탈중앙 거래소 이렇게 5가지 분야가 이번 강세장의 주요 메타가 될 것으로 보이며 이와 관련된 7가지 주요 코인들이 앞으로 폭발적인 상승률을 기록하여 이번 코인 강세장을 주도하는 주인공이 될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지금부터 바로 이 코인들의 정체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본 영상은 투자 권유 영상이 아니며 말씀드리는 내용은 모두 개인적인 생각이니 참고만 해주시고 모든 투자는 여러분의 판단이며 그로 인한 책임도 마찬가지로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부분을 당연히 인지하고 계셔야 합니다. 그리고 코인 투자는 손실에 대한 위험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절대 권장하거나 추천하지 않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알려드릴 코인은 바로 이더파이인데요. 이더파이는 이더리움 기반 디파이 플랫폼의 대표주자로 도널드 트럼프의 디파이 프로젝트와 연관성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프로젝트는 에이브를 기반으로 구축되었고 대규모의 매수한 정황이 포착되자 코인 가격이 200% 폭등했는데요. 에이브는 늘어난 대출 수요를 감당하기 위해 이더파이 기반 시장을 새로 개설했고 이더파이는 에이브 생태계 내에서 큰 자산 규모를 기록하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죠. 이에 전문가들은 에이브의 유동성 증가로 강세가 보일 것을 전망했고 이더파이 역시 상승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또한 아서헤이즈가 초기부터 이더파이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며 투자한 아서헤이즈의 현재 암호화폐 지갑 주소에는 약 170억 원 상당의 토큰을 보유한 것으로 확인할 수 있죠. 이처럼 트럼프의 디파이 프로젝트와의 연결성과 아서헤이즈의 지원으로 인해 이더파이는 디파이 메타의 핵심으로 강력한 상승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아이겐레이어입니다. 아이겐레이어는 이더리움 기반 디파이 테마 중 많은 주목을 받고 있으며 restaking meta를 주도하는 핵심 코인인데요. 먼저 restaking이란 특정 블록체인의 코인을 예치해 얻은 보상을 다른 네트워크에 추가 예치하여 더 많은 보상을 얻는 방식으로 이는 새로운 프로젝트의 자금 유입과 커뮤니티 활성화를 도울 뿐 아니라 비트코인 홀더들에게도 수익 창출 기회를 제공하죠.
이런 restaking 테마의 인기로 현재 아이겐레이어의 예치 자산 규모는 무려 25조 원을 넘어섰고 이더리움 기반 DeFi 프로토콜 중 최상위권입니다. 이처럼 플랫폼에 예치된 자산 규모가 크다는 것은 사용자의 활동량이 높다는 의미로 가치 상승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죠. 게다가 고래 세력이 이틀간 130억 원 상당의 아이겐레이어를 매집한 데 이어 지난날에도 47억 원어치를 매수한 정황이 포착돼 대량 매집 움직임이 계속 드러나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 트론 창시자인 저스틴 선이 이더리움 21만 개를 아이겐레이어에 예치한 사실이 밝혀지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아이겐레이어는 DeFi 생태계의 성장 동력인 restaking meta를 대표하는 프로젝트인 점에서 도널드 트럼프의 DeFi 프로젝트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과의 접점이 생길 가능성이 있죠. 만약 이런 연결고리가 형성되면 에이브가 200% 폭등한 것처럼 아이겐레이어 역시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줄 수 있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로 알아볼 코인은 바로 메이커코인입니다. 메이커코인은 1세대 DeFi 코인으로 초기 DeFi 생태계를 발전시킨 것으로 유명하며 현재도 9조 원이 넘는 예치 자산 규모를 기록하여 DeFi 프로토콜 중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죠. 특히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인 다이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특정 덕분에 도널드 트럼프가 운영하는 DeFi 플랫폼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과의 접점을 통해 가치 상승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또한 DeFi 프로젝트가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의 광범위한 사용을 목표로 하고 있기에 다이가 주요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죠. 뿐만 아니라 메이커코인은 RWA meta를 대표하는 코인으로 지난달에 1조 원 규모의 상금을 걸고 RWA 관련 대회를 개최했으며 당시 세계 최대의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이 참여를 추진해 큰 화제를 모으기도 했는데요. 또한 수조 원 규모의 미국채를 매입해 RWA 분야에 적극적인 투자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메이커코인은 DeFi와 RWA meta를 동시에 선도하고 많은 관심을 받아 단기 폭등할 가능성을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이어서 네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엑셀라인데요. 엑셀라는 블록체인 간의 자산 이동을 지원하는 cross-chain 프로젝트로 RWA meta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엑셀라는 최근 급등하여 엄청난 강세를 보여준 리플과 RWA 메타의 대표코인 온도 파이낸스하고 미국의 최대은행인 JP모건의 오닉스 프로젝트와 협력하고 있으며 시티뱅크와 도이체방크가 공동 보고서를 발표하는 등 대형 기관과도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데요. 특히 마스터카드와 협력하여 전통 금융과 블록체인의 연결을 시도하고 있어 RWA 시장의 성장 가능성을 높이고 있죠. RWA 분야에서 엑셀라는 현재 핵심 역할을 맡으며 강력한 상승세를 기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어서 다섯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버추얼 코인인데요. 버추얼은 사용자가 AI 에이전트를 제작하고 이를 통해 가치를 거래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AI 에이전트 코인 메타의 대표주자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버추얼 기반으로 만들어진 다양한 코인의 폭등 사례 덕분에 버추얼의 가격이 급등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루나코인은 출시 이후 23,000배 상승했고 AIXBT 코인도 최근 저점 대비 3,800배라는 상승률을 기록했죠. 이러한 사례로 버추얼 역시 3,000% 이상 급등했으며 바이낸스와 빗썸에 상장되어 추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 버추얼은 코인베이스의 블록체인인 베이스를 기반으로 하고 있어 베이스 체인의 급성장과 함께 코인베이스에도 상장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AI와 밈코인의 결합을 강조하는 글로벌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는 만큼 버추얼의 상승세는 계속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피넛코인인데요. 피넛코인은 유명 인플루언서 다람쥐 피넛을 모티브로 한 코인으로 미국 정부의 안락사 결정으로 화제가 되며 도널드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의 공감과 지지로 주목받았습니다. 그 영향인지 바이낸스의 상장 후 하루 만에 100% 상승과 코인베이스 로드맵에 추가되면서 20% 급등하는 등 주요 거래소의 지원으로 폭발적인 성장을 보여주었는데요. 피넛코인은 출시 이후 저점 대비 16만 배라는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피넛코인은 솔라나 기반 밈코인으로 솔라나 생태의 transaction 수수료와 매출 증가에도 기여했죠. 이처럼 일론 머스크의 지속적인 언급과 함께 피넛코인은 밈코인의 강세를 보여줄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시터스 코인인데요. 시터스 코인은 수익 기반 프로토콜로 최근 예치자산 규모와 거래량에서 최상위권에 올라있죠. 이는 수익 기반 밈코인들을 지원하고 거래량을 급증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밈코인 히퍼가 바이낸스에 상장된 후 200% 폭등하여 시터스 이용률도 급증했으며 수이의 가격이 600% 상승하며 시터스의 수요가 늘어난 영향을 받았는데요. 또한 바이낸스에 상장되며 가격이 며칠 만에 150% 가까이 상승했죠. 마침 트럼프 내각의 crypto 차르인 데이비드 삭스가 DEX 관련 관심을 불러일으킨 만큼 시터스도 많은 주목을 받으면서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주리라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들이 지금 받고 있는 혜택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딱 5초밖에 안 걸립니다. 제가 부탁하는 것을 들어주시면 100% 무료로 제가 혜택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부탁드리는 것은 바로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오늘 상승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코인들을 소개해드릴 겁니다. 차트상으로 매수매도 하기 좋은 타점 분석과 남들보다 빠른 고급 정보들을 정리해서 단기간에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코인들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헤데라 코인도 이날 92원 밑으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헤데라 코인의 전망도 소개해드리면서 목표가도 제시해드렸었죠. 1차 목표가가 312원 부근이었고 2차 목표가가 480원 부근이었는데 2차 목표가 기준으로 420% 가까이 상승을 했죠. 단순히 여러 코인 추천해주고 그중 하나가 올랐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랫동안 공부하면서 얻은 노하우이기 때문에 정보의 신뢰성 자체가 다릅니다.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제가 말씀드린 정보대로 따라만 오셨더라면 원금 대비 4배의 수익을 단기간에 얻으셨을 겁니다. 못 믿으시겠다면 우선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정보를 받아만 보시고 직접 매수하고 투자하는 것은 저와의 신뢰가 쌓이고 하셔도 됩니다. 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있는 경제지표 발표, 시장의 동향 등의 뉴스 등을 알려드리면서 코인의 움직임을 빠르게 캐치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는데 정보만 받으시더라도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또한 제가 영상을 제작하면서 미리 알았던 좋은 정보들을 구독자님들도 같이 공부하시라고 좋은 코인이 나오면 살짝 알려드리고 있는데 아시죠? 제가 10개의 코인을 가져오면 그중 8개의 코인은 항상 크게 상승을 했다는 것을. 코인 투자는 정보력의 싸움입니다. 오랜 경험 끝에 나오는 노하우와 고급 정보들로 구독자님들의 계좌에 빨간불이 들어오게끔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정보들은 제 채널을 좀 더 크게 그리고 빠르게 성장시키기 위한 한시적인 이벤트입니다. 제가 이런 혜택을 드리지 않아도 유튜브 채널이 꾸준하게 성장을 한다면 이 모든 정보들은 영상을 통해서만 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정보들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곳으로 코인 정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놓으시면 정말로 구독을 눌러주신 제 채널의 구독자님이 맞으신지 확인을 하고 좋은 정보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제 구독자님인지 확인하는 이유는 제 고급 정보들을 그대로 빼가지고 돈을 벌려고 악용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불법 리딩방이나 정보를 빌미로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서 제가 그런 업자 사기꾼들이 아닌지 확인하고 알려드릴 겁니다. 다 소중한 저희 구독자님들을 보호하는 조치오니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코인 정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감사합니다, 잘 봤습니다 라는 좋은 댓글들 남겨주시면 저에게 알림이 뜨기 때문에 제가 구독해 주셨는지 확인을 빠르게 해서 기다리시지 않고 좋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저처럼 100만원으로 3억을 만드는 그날까지 제가 열심히 정보를 날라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